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양쪽 드라이브부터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들고 바로 들어, 바로 들고 바로 누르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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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밀리는 느낌인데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드라이브인데 평소보다 낮고 빠르게 느렸단 말이에요. 근데 스윙은 똑같이 커요. 그러니까 자꾸 밀려. 게임할 때도 마, 게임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이만큼 들었다 공이 낮으면은 내가 짧게 그냥 앞에서 그냥 빠르게 가야 돼. 빠르게. 근데 지금 여기서 줄이긴 줄였어요. 근데 지금 낮고 오는 볼에 비해서 너무 커요. 하나, 툭, 둘, 툭, 낮으면 빨리 툭, 툭. 임팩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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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팩트. 자, 드라이브, 드라이브, 푸시 랜덤이에요. 자, 치고, 준비, 쭉. 다시. 치고, 준비, 쭉. 그렇죠. 셋, 툭, 넷, 툭, 쭉. 멈추면 안 돼요. <laughs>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 주춤하신 게 너무 많아요. 둘, 보고, 그렇지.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지. 야. 치고, 준비, 앞으로 쭉. 그렇지. 반대쪽도, 반대쪽도 한 번만. 백 두 번 푸시 랜덤. 시작. 엄지, 하늘, 하늘 쭉. 치고, 준비, 찍고, 바로. 왼발 앞으로. 셋, 찍고, 아, 왼발 쭉. 그렇지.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앞에서. 하나, 둘. 임팩트 존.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쭉. 하나, 둘. 임팩트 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근육이 다 털렸는데. <laughs> 오늘 못 차고 하나만, 하나만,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차지긴 하는데 그 이유가 안 차져요. 지금 허벅지가.
자, 이쪽 드라이브, 드라이브, 푸시 랜덤이에요. 드라이브는 조금 여유로워요. 드라이브, 드라이브, 라운드 드라이브. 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쭉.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나. 그렇지. 하나, 둘, 셋. 손목, 손목. 임팩트랑 상단이랑 위에서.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쭉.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자, 똑같이 한 번 더, 똑같이 한 번 더 할 거예요. 준비. 조금 낮고 빠르게. 자, 하나, 둘, 다시 치, 고, 치, 고. 하나, 둘, 쭉. 치, 고, 치, 고. 들고 와서 치. 안녕하세요. 하나, 둘, 쭉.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쭉. 하나, 둘, 하나, 둘, 쭉. 그렇지. 들고 바로 들어서 바로 하나, 둘, 쭉. 그렇지. 치고 준비. 치고 좀만 더. 두 번만 더. 치고 준비. 치고 준비. 하나. 치고 치고 하나. 바꿔주시고 포핸드 푸시하고 빠른 드라이브 잡으시게요. 푸시하고 들어서 바로 잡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치고 들어서 툭. 그렇지. 좀 더. 하나, 둘, 손목만. 그렇지. 하나, 둘, 손목만. 하나, 둘, 손목만. 약간 지금은 어디로 오는지도 알기도 하고 볼이 오니까 여기서 눌러주는 스윙이 되는데 게임 때는 이런 볼들이 몇 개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내가 공이 오는 거를 손목 써서 면 닫아서만 맞춰도 힘은
아, 이게 팔, 스윙 필요 없이 그냥 손목으로만요.
음. 네, 하나 내가 누르는 것도 중요한데 이런 볼이 몇 개 안 나오니까 앞에 푸시 때렸으면 때렸으면 들어서 툭, 그냥 때렸으면 들어서 툭, 때렸으면 들어서 툭, 이 면만 닫아도 이런 볼 맞추기도 힘들, 그러니까 수비하기 다시 힘들다. <coughs> 다시 시작. 푸시 들어서 헤드. 그렇지. 푸 더 채도 돼요. 셋 채요. 안돼 안돼. 하나, 둘, 헤드 툭.
채는 느낌이 아니고 때리려는 느낌이에요. 툭, 툭 치는. 하나, 둘, 셋, 툭. 그렇지. 좀 더. 하나, 둘, 셋, 툭. 하나, 둘, 앞으로 툭. 그렇지. 면 각도 있게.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끊으면 안 돼요. 둘, 셋, 채야지. 그렇지. 하나, 둘, 셋, 채야지. 채야죠. 채야죠. 채야지. 공 통과해서 스윙이 나와야 되는데. 하다 말아요, 지금. 다시. 하나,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하나, 둘, 셋, 쭉. 그렇지. 좀 더. 공한테까지 넣기. 그렇지. 하나, 둘, 공한테 넣기. 하나, 둘, 공한테 넣기. 그렇지. 그렇게 넣어주시고. 손목 채는 거예요. 여기 푸시 똑같고 채는 건데 코스를 대각으로. 푸시는 직선, 채는 걸 대각. 준비 시작. 하나, 둘, 들어서 손목만. 하나, 둘, 들어서 손목만. 이것까지 돌리기에는 공이 이렇게 떠오지 않는 이상 힘들거든요. 하나, 손목 방향만. 툭, 그렇지. 아니, 하나, 둘, 하나, 둘. 응. 하나, 둘, 셋. 하나, 우. 다시. 하나, 손목 똑같이 눌러서. 직선, 대각, 직선, 대각. 달라진 건 면 방향만. 응. 다시. 하나, 둘. 채야 돼요. 손목으로 툭. 그렇지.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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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음. 팔꿈치가 돌고 몸이 회전하려 해서 근데 하나, 그렇죠. 하나, 이렇게 돌려 때리려면 하나, 푸시 때렸으면 이게 손목만 직선, 대각, 대각, 탁, 탁.
이게 손목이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 나오잖아요. 여기서.
아니죠. 드러났잖아.
예.
직선, 대각, 직선, 대각.
아.
어차피 채기만 하면 되니까.
아.
자꾸 힘 넣으시려고, 넣으시려고 하니까.
아. 맞네.
응.
어, 맞네.
이거, 이건 돌리는 거.
아.
대각선 나와야죠, 손목이.
그죠, 맞아요.
알겠죠? 네? 응. 백푸시하고 라운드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머리 위. 그렇지. 좀 더 이것도 채듯이. 머리 위에서 툭. 그렇죠. 방금처럼. 셋, 바로. 넷, 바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다시, 다시. 볼 빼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좀만 더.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손목 탁. 하나, 둘, 손목 탁. 그렇지. 하나, 둘, 손목 탁. 그렇지. 하나, 둘, 손목. 그렇죠. 자, 마지막, 마지막. 대각선. <laughs> 다시 라운드 대각선 볼 처리예요. 다시 하나, 둘, 앞에 두고 손목만. 하나, 둘, 앞에 두고 손목. 그렇지. 더 감아주세요. 셋, 확실하게. 저기 노란색, 노란색 꽃갈에 내 헤드, 라켓 스윙에 노란색 꽃갈 넣는다는 느낌. 하나, 둘, 셋, 툭. 그렇지. 하나, 둘, 벌려서. 하나, 둘, 벌려서. 그렇지. 하나, 둘, 셋. 이렇게 돌리니까 지금 좀 많이 틀어지는데 이거 손목 다칠 수도 있어요. 그냥, 그냥. 내 손목 그냥 나오는 대로. 이 각도, 이 각도. 비틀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 셋, 둘, 밑으로 숙여지는 만큼. 하나, 둘, 밑으로 숙여지는 만큼. 하나, 둘, 밑으로 툭. 다시. 좀만 더. 밑으로. 그렇지. 하나, 둘, 밑으로. 그렇죠. 하나, 둘, 밑으로. 다시. 하나, 둘, 밑으로. 그렇지. 그렇게. 내가 손목 써진 대각선이라 해서 내가 막 어거지로 만들 필요는 없어. 부담되니까 그냥 그대로 그대로.
그냥 딱 음. 손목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음, 음. 머리로 들었으니까 이 상태로 이렇게 채면은 직선.
네.
그래서 좀만 더 살짝 이쪽으로 틀어지면 대각. 아까처럼 이렇게 비틀어지면 여기가 다쳐요.
네.
알겠죠? 그래서 그냥 그대로만 그대로만. 볼에 따라서 여유 있으면 대각까지. 대각, 직선도 대각도 요리하면 좋고.
아하. 아, 이게 참 시작할 때는 이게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시작할 때는 이해를 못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